네, 안녕하십니까. 에릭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드디어 구루 얘기로 <laughs> 다시 돌아왔습니다. 요즘이 13F 시즌 아니겠습니까? 이 대가들이 3분기에 어떤 주식을 사고 팔았나를 알 수 있는 시간이라서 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이번엔 구루 얘기로 돌아왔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이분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워렌 버핏입니다. 정말 이 주식의 GOAT는 과연 3분기에 어떤 주식을 사고 팔았나 하고 지켜봤더니 또 이분이 굉장히 또 특색 있는 매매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의 소식을 제가 얼른 가져왔습니다. 네, 우선 버크셔 해서웨이의 3분기 13F 보시겠습니다. 시가총액 추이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이 미국 주식 보유 규모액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기사를 최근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워렌 버핏이 뭐 역대급으로 현금을 쌓아두고 있다. 그래서 현금도 많이 쌓아두고 주식 규모도 꽤 줄이면서 좀 소극적인 대응을 하고 있었던 3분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산 주식보다 판 주식이 더 많았거든요, 3분기에서는. 근데 이 그나마 산 주식에서 상당히 좀 특색이 보였는데 이게 워렌 버핏이 3분기에 가장 많이 산 종목들입니다. 보시면 리버티 미디어 코퍼레이션이라고 나와 있고, 그다음에 시리어스 XM 홀딩스, 애틀란타 브레이브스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 기업들이 다 한 회사에서 나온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름을 들어보셨을 분도 있겠지만 이 존 말론이라고 이제 미디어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분이 있습니다. 이제 리버티 그룹의 창업자인데 이 리버티 그룹은 아까 보신 사업들을 영위를 하고 있는 미디어 엔터 쪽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아까 보셨던 뭐 이 시리어스 XM 홀딩스는 이제 유명한 이제 음악 방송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애틀란타 브레이브스는 네, 뭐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죠? 이 메이저리그에 있는 야구팀 구단입니다. 왜 이 워렌 버핏이 이 사람의 기업을 이렇게 많이 샀을까? 그거에 관해서는 이 사람의 또 별명에서 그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이제 기업의 이제 재무를 읽을 때 이제 EBITDA라는 개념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근데 이 EBITDA를 만들어낸 분이 바로 이 존 말론입니다. 그만큼 이 재무 관리에 굉장히 좀 이 혜안이 있으신 분인데, 그래서 그런지 유명한 금융 언론이 배런스지에서도 이런 헤드라인으로 보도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버핏보다 낫다. 왜냐하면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가 상승률보다 이제 리버티 미디어의 주가 상승률이 더 높았기 때문에 버핏보다 낫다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사업을 상당히 잘해왔던 사람인데, 이 사람의 이제 이 사업 방식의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무리하게 신산업 쪽으로 확장하기보다는 현금 흐름에 좀 더 신경을 쓰고 그리고 비용을 통제하자는 주의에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실제로 이제 최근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디어 업계를 비판을 하면서 미디어 업계가 지금 굉장히 곤란에 빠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무리한 신산업 투자를 이유로 뽑았거든요. 뭐 최근도 아니죠. 뭐 몇 년 전부터 스트리밍이 굉장히 대세지 않았습니까? 뭐 이제는 <laughs> 뭐 저희가 처음 이름을 들어보는 스트리밍 서비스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스트리밍이 많아졌는데, 처음에는 이제 미디어 기업들이 스트리밍이 이제 신시장이다, 스트리밍을 반드시 해야 된다 라고 모두 다 스트리밍에 뛰어들었지만 사실상 스트리밍으로 재미를 본 기업은 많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비용만 많이 썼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비용이 상당히 큰 대가로 돌아오고 있다고 지적을 했는데, 지금 이제 금리가 다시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미디어 기업들 입장에서는 신사업에 이렇게 투자를 해놓고 재미는 못 보고 금리는 오르니까 이 쓴 비용에 대한 대가는 치러야 되고 이런 지금 상황에 빠졌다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파라마운트를 뽑았는데요. 이제 파라마운트 플러스라는 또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파라마운트 플러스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현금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자본적 지출, 이 CAPEX도 상당한 편이거든요. 이거를 보고 존 말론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파라마운트 봐라. 지금 이 영업활동 현금 흐름도 계속해서 바닥을 치고 있고, 그리고 자본 지출은 이 무리한 신사업 투자 때문에 계속해서 늘어난 상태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안 좋은 상태에 빠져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은 이런 지적을 하는 이제 존 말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빠꼬미처럼 기업을 <laughs> 운영하는 존 말론의 회사는 어떤 상황일까? 아까 보신 파라마운트랑은 굉장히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그리고 자본 지출도 현금 흐름에 비해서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표현에 따르면은 허투루 쓰지 않고 이제 경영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러면은 왜 이런 기업에 워렌 버핏이 투자를 한 걸까? 1분기에 산 주식에서도 비슷한 힌트를 얻어볼 수 있는데, 1분기에는 주택 공급 업체에 갑자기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주택 건설업체 1, 2, 4위 기업을 모두 다 샀거든요. 그래서 그때 주택 시장에 베팅을 해서 또 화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 1분기에는 왜 주택 사업에 베팅을 했나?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부족한 주택수가 2018년에서 2022년 2년 동안 52%나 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지어진 집 중에서 40%가 1980년대에 지어진 집이고 2019년 이후에 지어진 신축은 7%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만큼 좀 공급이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 이 공급이 부족한 이유는 바로 이제 금융위기 때문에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아니겠습니까? 부동산 시장에서 일이 벌어진 건데, 이게 부동산 시장 거품이 뻥 하고 터지고 보니까 주택 경기가 완전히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는 매년마다 이제 주택을 얼마나 건설하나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 주택 건설 수가 완전히 줄어들기 시작했죠. 그래서 상당히 장기적인 공급 부족 상태에 빠져 있는데, 공급이 이렇게 부족하다 보니까 그래프에서 보시는 파란색은 이제 30년물 이제 모기지 금리, 한마디로 뭐 주택대출을 금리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빨간색은 미국의 집값을 나타낸 지표인데, 보시면은 금리가 올라도 집값이 뭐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고 오히려 금리가 오른 기간 동안 오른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모기지 금리가 올라도 집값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지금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버핏이 지금 이 주택 업체에 베팅을 한 거는 한마디로 구조조정이 끝난 사업이라는 거죠. 구조조정이 끝났고 공급이 부족하니까 이 기업은 망하지 않을 것 같아서 베팅을 했다라면은, 그럼 아까 저희가 이제 현금 흐름표도 보고 그리고 존 말론의 말을 종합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미디어 업계들이 상당히 상황이 안 좋다. 파라마운트처럼 무리하게 신산업에 투자를 하다가 뭐 이익은 못 보고 비용만 많이 썼고, 그러면서 이제 부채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는데, 근데 이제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그 부채에 대한 비용을 이제 대가를 치러야 되고, 어떻게 보면 미디어 산업에서 구조조정이 조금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가 생기는 가운데 만약에 구조조정이 일어난다면은 이 리버티 미디어 같이 비용도 상당히 잘 아끼면서 현금도 많이 쟁여놓은 이런 기업들이 구조조정이 일어났을 때 좀 세를 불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리버티 미디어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인수합병을 상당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미디어 산업에 구조조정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은 이 기업이 다른 기업들을 인수를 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는 관점에서 투자를 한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근데 이런 방식의 베팅을 한 게 워렌 버핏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요번 이제 3분기 13F를 보면은 이 빅숏으로 유명한 분이죠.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도 워렌 버핏의 투자와 굉장히 비슷한 투자를 했거든요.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는 뭐 반도체와 그 여행 주식에 숏베팅을 했다라는 걸로 상당히 크게 보도가 되긴 했습니다만, 지금 이렇게 숏베팅을 하는 가운데 그래도 매수를 한 기업이 있거든요. 네, 그 기업은 여기서 보시는 넥스타 미디어 그룹이라는 기업입니다. 이것도 역시 같은 미디어 기업이고, 이 기업 같은 경우는 방송사 기업입니다. 상당히 많은 채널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대략 한 이제 미국 가구의 40%가 이 기업이 소유한 채널들을 시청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상당히 큰 방송사인데, 근데 이 기업도 워렌 버핏이 매수한 리버티 미디어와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자본 지출도 통제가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 역시도 이 재무관리를 상당히 타이트하게 잘 하면서 이 리버티 미디어처럼 인수합병을 상당히 활발히 한 기업이거든요. 워렌 버핏도 소극적인 와중에 이렇게 상당히 탄탄한 미디어 그룹을 샀고, 마이클 버리 역시도 마이클 버리 소극적인 걸 넘어서 숏베팅을 하는 와중에 또 이렇게 재무적으로 탄탄한 미디어 그룹을 샀다는 거는 뭔가 좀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뭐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워렌 버핏은 한마디로 추운 날을 버틸 수 있는 기업을 샀다. 그래서 이 추운 날을 잘 버티고 나서 이제 구조조정이 일어나서 옥석이 다 가려지면은 조금 유리한 위치에 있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을 매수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 이제 워렌 버핏의 13F 얘기였고요. 또 다음에 또 흥미로운 매매를 한 구루가 있으면 그 구루의 얘기를 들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